여러분, 검색하는 데 얼마나 시간을 쓰시나요? 자료 조사하고 정리하는 데 하루 종일 걸리나요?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AI가 직접 조사해주고 마인드맵도 만들어주고 심지어 PPT까지 완성해준다면요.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할 펠로 AI입니다. 이거 안 쓰면 정말 손해예요. 지금까지의 AI 검색 서비스는 퍼플렉시티, 젠스파크 같은 게 있었죠. 퍼플렉시티는 검색 최적화, 출처가 명확해서 다들 너무 좋아했죠. 그래서 개발자들도 퍼플렉시티 인정한 AI라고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는데요. 젠스파크는 또 어때요? 빠른 데이터를 검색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AI들 결국은 내가 직접 검색하고 정리해야 한다는 점이 문제였어요. 하지만 펠로 AI는 다릅니다. 펠로 AI는 검색 AI가 아니라 에이전트 AI입니다. 단순한 검색이 아니라 AI가 직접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정리해주고 보고서, 마인드맵, PPT까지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이버에 접속해서 펠로로 검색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고 접속해 보면 저는 로그인을 해 놓았는데 구글이나 이렇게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왼쪽 아래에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누르면요. 프로 검색 유료 얘기하는 거예요. 유료로 검색하는 것도 하루에 5번까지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일 분석도 3회 할 수 있도록 지원이 되고 있고 음성 메모도 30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포인트도 3번 할 수 있는데 제가 오늘 3번 중에 1번을 했기 때문에 2회 남았다고 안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무료로도 충분히 프로로 또 체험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매일같이 이렇게 생성되는 부분 횟수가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고 추후에 또 더 많은 유료 서비스를 항목들을 사용하고자 하시면 그때 유료로 저도 충분합니다. 저도 아직 무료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새 스프레드라고 있는데요. 이쪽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넣어서 궁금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클래스에서 수강생분들이 다양하게 물어보세요. 물론 이제 숏폼이라든지 AI 관련해서도 물어보지만 PC 사용이라든지 파일 작업하는 부분들도 막 물어보시거든요. 구글 폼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이제 구글 폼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작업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제가 퍼플렉시티나 이런 펠로에서 검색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하려면 어떤 글이 잘 되어 있는지 제가 찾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AI를 활용하면 좋은 부분이 제가 프롬프트에 이렇게 넣습니다. 제가 프롬프트에 당신은 검색을 잘하는 전문가 20년 경력자입니다. 구글 폼 사용법에 대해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블로그나 브런치 글 5개 추천해줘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화살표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이렇게 R1 여기 화살표 부분 누르기 전에 오른쪽 화살표 누르기 전에 그 왼쪽으로 보시면요. 프로서치가 있고 딥시크도 있고 O1 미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원하시는 모델 선택해서 이용하시면 되세요. 어때요? 지금 데이터를 심층 추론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주고 있어요. 구글 폼 설문지 만들기 팁 해가지고 출처가 어딘지 네이버 블로그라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브런치 명시되어 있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오늘의 또 검색이 프로 검색이 모두 사용되었다고 나오고 있긴 한데요. 우선 이렇게 검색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어요. 이 부분 퍼플렉시티 이용해 보신 분들은 네, 비슷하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맞습니다. 이렇게 출처도 다 표시가 되고 있고 오른쪽에도 출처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 부분 중에 선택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저 여기 블로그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구글 폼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정말. 그래서 이렇게 정리된 부분들을 추천해 주니까 어때요? 전에 네이버나 구글에서 막 검색하던 그런 시간 소요되는 부분들이 확 줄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퍼플렉시티하고 비슷합니다. 그런데 더 강력한 부분은 펠로의 강력한 부분은 왼쪽에 펠로 에이전트예요. 이 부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펠로 에이전트에 가면 학습과 연구, 산업 트렌드 분석, 자본시장 및 투자 전략, 기업 관리 및 전략 기획, 이렇게 브랜드 마케팅까지 5가지가 있는데요. 기업 관리 및 전략 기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비즈니스 모델 분석 보고서, 프로젝트 타당한 분석 보고서, 관리 컨설팅 보고서가 있죠. 기업에 대한 부분으로 확인을 한다면 이 비즈니스 모델 분석 보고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에 대한 단계별로 나와 있고요. 이 8가지 중에 일부 필요 없는 게 있다면 에이전트 편집에 들어가서 필요 없는 거는 삭제하셔도 되세요. 예를 들어서 운영 모델 필요 없다 그러면 이렇게 빼기로 삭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업 배치 이런 부분들도 필요 없다면 빼기 버튼 눌러서 삭제하고 6가지 있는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에이전트 적용을 하면 이곳에서 기업 이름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회사에서 상사분이 이야기했던 기업 이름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저는 여기 예시로 되어 있는 알리바바, 엔비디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쿠팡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딱 두 글자 쿠팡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오른쪽에 보세요. 이렇게 화살표 파란색 바탕에 흰색 화살표 있는데 이 부분 누르기 전에 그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프로로 되어 있는, 저는 프로를 지금 다 이용을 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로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 그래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앞에서 나왔던 단계 6가지로 해서 쿠팡에 관련된 부분으로 단계가 나왔고요. 실행 버튼 눌러볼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134개의 사이트, 171개로 또 늘어났네요. 171개의 사이트를 연구했다고 이렇게 나오고, 그쵸? 이 부분을 토대로 해서 보고서가 딱 나왔어요. 그쵸? 역사적 발전, 그리고 쿠팡의 목표 고객층, 그리고 그에 따른 어느 곳에서 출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느 자료를 보고 이 내용을 가져왔는지 클릭해서 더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정리가 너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어때요? 퍼플렉시티도 이렇게 정리는 잘 해줍니다. 어떤 걸 추천하고 이러면 그 부분에 대한 결과 추천해주고 이런 부분들은 비슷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가 펠로의 핵심 기능 생산성 폭발 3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 부분, 출처가 나오는 부분은 퍼플렉시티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여기에서 펠로의 핵심적인 부분은 첫 번째, 마인드맵을 이렇게 제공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 관련된 부분들이 시각화될 수 있도록 정말 한눈에 딱 보기 좋게 정리가 되죠. 마인드맵으로. 그리고 디자인도 이렇게 바꿔볼 수 있어요. 너무 이 부분 머리에 딱 인지시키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 이미지를 이제 저장도 가능하고 파워포인트나 이런 곳에 가져다가 사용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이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노션 이용하시나요? 노션에 차곡차곡 펠로에서 검색한 데이터를 저장을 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노션하고 최초 한 번만 연결을 시켜 놓으면 노션의 저장 버튼만 눌러주시면 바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어때요? 여기에 노션에 저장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저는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노션에 이렇게 저장이 되고 있고요. 자, 세 번째 PPT 파일을 만들어주는데요. 상단 오른쪽에 프레젠테이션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어때요? 보고서를 내가 쓸 필요 없이 기본적인 초안을 딱 잡아주니까 보고서가 나오니까요. 이 부분을 토대로 일부만 파워포인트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1차적으로 나오는 부분에서 오른쪽 아래 부분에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 PPT 생성하기 전에 디자인을 선택하도록 쭉 나와요. 그래서 원하는 디자인 선택하실 수가 있고 저는 이 디자인으로 선택해 볼게요. 디자인 하나 선택하고 PPT 생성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끝났어요. 알아서 PPT 만들어주는데요. 우리 어때요? 감마 AI 혹시 저의 영상 보셨을까요? 감마 AI에 대해서도 영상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거기에서 무료는 딱 10장까지만 만들 수 있었어요. 그쵸? 그리고 유료도 30장까지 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이곳은 어때요? 지금 무료인데 10장 더 넘게 무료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몇 장까지 나오는지. 와, 진짜 1, 2분 만에 뚝딱 하나씩 보면서 지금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여기에서 어떤 수정을 원하시면 아래 부분에 편집하러 가기 눌러서 왼쪽에 보면 대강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곳에서 이런 글자나 줄이거나 더 늘리거나 이렇게 글자 변경이나 이런 부분들 텍스트를 수정하실 수 있도록 돼 있고요. 또 왼쪽에 템플릿, 현재 이렇게 템플릿이 나왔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너무 마음에 안 들거나 다른 걸로 교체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디자인을 다른 걸로 이렇게 교체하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저는 이 부분으로 다시 교체해 볼까요? 디자인을 다시 선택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요. 선택이 됐다면 응용 템플릿 버튼 눌러주시면 어때요? 한 번에 디자인 템플릿으로 쭉 다 바뀌어 버려요. 그쵸? 정말 너무 순식간에 적용이 되고 있어서 너무나 놀랍습니다. 왼쪽에 원소 삽입이라고, 아, 내가 텍스트, 모양, 아니면 그림 이런 부분들을 더 넣고 싶어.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더 넣어서 꾸며주실 수 있어요. 여기에서 꾸며줘도 되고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다운로드 받아서 꾸미실 수도 있어요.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파일 형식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PPT로 하실 수도 있고 그림, PDF 파일로 할 수가 있는데요. PPT로 하면 파워포인트에서도 일부 이렇게 텍스트나 이런 부분들 수정 가능하니까요. 저는 PPT로 받아볼게요. 다운로드 버튼 눌러주시면 PC의 다운로드 폴더에 확인이 되실 거예요. 보면 어때요? 이렇게 파워포인트로 지금 들어왔고 여기에서도 글자, 텍스트 이런 부분들 텍스트 부분을 수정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이거 필요 없으면 삭제 이렇게 마음대로 하실 수 있어요. 다시 되돌리고 싶으면 되돌리기 버튼으로 다시 작업하실 수 있고 이렇게 1차적으로 정말 너무 빠른 시간에 1, 2분 만에 이렇게 PPT 파일을 25장을 또 만들어줬어요. 더 많은 장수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무료로 제공하면서도 이렇게까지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대신에 무료는 3개까지 PPT 파일 이렇게 하루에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AI를 제대로 활용하면 업무 시간이 10분의 1로 줄어듭니다. 펠로 AI는 검색, 보고서, PPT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올인원 AI입니다. 이제 구글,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복사, 붙여넣기 하지 마세요. 오늘 소개한 기능 중 가장 놀라웠던 기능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